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선물을 하나 받으셨는데 그 물건은 저와 동생 데이비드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그것은 선지자 조세스미스가 모로나이 천사에게 받은 금판을 숙소한 모형이었습니다. 제 기억으로 글씨가 쓰여 있는 10쪽짜리 정도의 금속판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관심을 끌었던 것은 그 부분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회복에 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랐습니다. 산속 깊이 숨겨져 있던 금판을 모로나이 천사가 조셉 스미스에게 전해주었다는 것을 초등회에서 배웠고 그에 대한 찬송가도 불렀습니다. 어린 마음의 호기심이 발동하여 우리가 정말로 보고 싶었던 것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모형판에서 두 개의 작은 금속 밴드로 단단히 봉인된 부분에 도대체 무엇이 쓰여 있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모형판이 작은 탁자 위에 자리 잡은 지 며칠도 안 되어 우리는 호기심에 넘어가고야 말았습니다 물론 이 모형판이 모로나이가 전해준 실제 금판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지만 우리는 그 봉인된 부분을 한번 보고 싶었습니다 몇 차례에 걸쳐 동생과 저는 버터 바르는 칼이나 낡은 숟가락 그리고 생각나는 도구를 모두 동원하여 그 판에 봉인된 부분을 벌려보려고 했습니다. 그 작은 밴드가 부러지지 않을 정도로만 벌려서 그 안에 무엇이 들어 있는지 보려고 했습니다. 우리는 최소한 장난기 어린 호기심의 흔적을 남기지 않을 만큼은 영리했습니다. 하지만 판을 엿보려는 이러한 시도는 실망과 좌절 속에 매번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저는 그 봉인된 부분에 무엇이 숨겨져 있었는지 아직도 모릅니다. 하지만 부끄러운 일은 정작 그 금속판에 읽을 수 있게 되어 있던 부분에 무엇이 적혀 있었는지도 지금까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아마도 그 부분에는 회복에 관한 이야기와 모로나이 천사가 전해준 실제 금판을 보았던 조셉 스미스와 세 증인과 여덟 증인의 간증이 적혀 있지 않았을까 추측만 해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 지상을 창조하신 이래로 선지자들을 통해 당신의 자녀들에게 인도와 지도적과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분의 말씀은 이 선지자들을 통해 기록되었고 우리의 발전과 배움을 위해 경전으로 남겨졌습니다. 니파이는 다음과 같이 묘사했습니다. 이는 나의 영혼이 경전을 기뻐하며, 나의 마음이 이를 깊이 생각하며, 나의 자녀들의 배움과 유익을 위하여 이를 기록함이라. 보라, 나의 영혼은 주의 것을 기뻐하며, 나의 마음은 내가 보고 들은 바를 끊임없이 깊이 생각하는 도다. 또한 과거의 여러 경륜의 시대와 이 때가 참 마지막 경륜의 시대에 주님의 교회에 합당한 회원들은 성신을 항상 동반하는 축복을 받음으로써 영적으로 발전하고 배움을 얻습니다. 제 동생은 부지런한 성격을 가졌기에 우리 집에 있던 그 모형판에 쓰인 글을 분명히 다 읽어봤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 명백하고도 귀중한 진리를 무시한 채 드러나지 않은 것들을 알아내겠다고 애를 썼던 것입니다. 애석하게도 판을 캐고 엿보려는 것과 같은 그릇된 소망은 우리의 발전과 배움을 더디게 하거나. 심지어 멈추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지금 굳이 알아야 할 필요가 없는 것들을 캐느라고 니파이의 말대로 우리의 배움과 유익을 위하여 기록된 진리, 즉 우리의 상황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아름다운 진리를 자칫 외면해 버릴 수 있습니다. 니파이의 동생 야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라, 주의 일이 크고 기이하도다. 그의 비밀의 깊이는 찾지 못할 것일러니 사람이 그의 모든 길을 찾아내면 불가능하니라 야곱이 한 말은 우리가 판을 캐고 엿보려 하거나 하나님의 비밀을 억지로 밝히려고 한다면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보다도 하나님의 비밀은 오직 그분의 뜻에 따라 성신의 권능으로 우리에게 밝혀집니다 야곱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 자기에게 계시되지 아니하면 아무도 그의 길에 대해 알지 못하나니 그런즉 형제들아 하나님의 계시를 경멸히 여기지 말라 이는 보라 그의 말씀의 권능으로 사람이 땅 위에 왔음이니 오 그러하다면 어찌 능히 그의 뜻과 기뻐하시는 대로 땅이나 그 위에 있는 바 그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명하실 수 없으랴 그런즉 형제들아 주께 권고하려 하지 말고 그의 손에서 권고를 얻기 힘쓰라. 하나님의 비밀이나라 계시를 통해서만 알수 있는 것들을 이해하려면 우리는 다음과 같이 말한 니파이의 모범을 따라야 합니다. 나 니파이는 몹시 어졌으나 체격은 컸으며 또한 하나님의 비밀을 알고자 심히 원하였던지라. 이러므로 내가 주께 부르짖었더니 보라. 그가 나를 찾아오사 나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셨으므로 나는 나의 부친이 하신 말씀을 모두 믿었느니라 주님께서도 니파이가 신앙을 행사했고 겸손한 마음으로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았으며 당신의 계명을 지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니파이가 지식을 추구했던 사례를 보면 그 속에는 진실된 소망, 겸손, 기도, 선지자에 대한 믿음 그리고 신앙 행사 부지런함 순종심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지식을 추구하는 것은 제가 판을 엿보조했던 것이나 주님의 시간표에 따라 성신의 권능을 통해 드러나게 될 것들을 억지로 알아내려고 하는 것과는 상당히 대조적입니다. 현시대를 사는 우리는 지식이 즉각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고 또 그래야만 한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정보를 쉽게 알거나 얻을 수 없으면 그것을 묵살하거나 불신합니다. 넘쳐나는 정보 속에서 어떤 이들은 부지불식간에 주님이 정하신 방식대로 개인적인 계시를 받으려 하기보다 출처가 분불, 불분명해도 당장 이용 가능한 자료를 더욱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아마도 지금의 우리 시대를 보면 이렇게 묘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보라. 그들은 목이 뻣뻣한 백성이었던지라. 그들이 명백함을 지닌 말씀을 경멸하고, 스스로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을 구하였도다. 그런즉 그들이 표태를 지나쳐 바라봄으로써 눈이 멀게 되었음에, 그들이 눈 멀게 됨으로 넘어지지 아니할 수 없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서 그의 명백함을 제하시고, 그들이 원했으므로 그들이 깨달을 수 없는 것들을 많이 그들에게 내어 주셨습니다. 디이터 F. 우투 도르프 회장님은 이와 대조적인 권고를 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성교사들에게 하신 것이지만 영적 진리를 추구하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이 있는 성교사들은 이유를 온전히 알지 못하더라도 그분의 계명을 지킬 만큼 주님을 신뢰할 것입니다 그들의 신앙은 금명과 수고를 통해 나타날 것입니다 지난 4월 연차 대회에서 델린 H 옥스 장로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교회는 소장하고 있는 기록들에 대해 투명해지려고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든 자료를 출판한 후에도 회원들은 때로 학습, 학습으로는 풀수 없는 기본적인 질문들에 봉착하게 됩니다. 어떤 것은 오직 신앙으로만 배울 수 있습니다. 고대 선지자들은 이 똑같은 원리를 가르치기 위해 시간이 흘러도 인간의 본성은 변하지 않으며 배움을 얻는 주님의 방식은 시대를 초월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구약 전서의 잠언에 나오는 다음 말씀을 숙고해 보십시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내 명처를 의지하지 말라. 이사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으니라. 니파이 역시 이렇게 선언하며 그의 간증을 더했습니다. 주여, 내가 주를 의뢰하였사오니 내가 또 영원히 주를 의뢰하리이다. 주님을 믿고 신뢰하려면 그분의 지혜가 우리의 지혜보다 뛰어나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또한 그분의 계획에는 영적인 발전과 배움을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잠재력이 들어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지상에서 생활하는 동안 사물에 대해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합니다. 그 대신 우리는 보이지 않는 참된 것들을 바라야 합니다. 위대한 신앙을 지닌 니파이마저도 너는 하나님의 낮추어 오심을 아느냐라는 천사의 질문에 자신이 제한적으로만 이해하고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니파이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을 사랑하심을 알고 있나이다. 그러할지라도 모든 것의 의미를 알지는 못하나이다. 엘마도 아들 힐라멘에게 이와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이제 이, 비, 이 비밀이 아직 내게 완전히 알려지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내가 삼가리라. 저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증거할 수 있지만 니파이와 엘마가 그랬듯이 모든 것의 의미를 알지는 못합니다 또한 모든 것을 알 필요도 없기에저한한국가하면서 끈기 있게 한님을기다리겠서니다 왜냐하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내게는 이러한 것이 참되다는 증거로서 만유가 있도다. 또 내게도 그러한 것이 참되다는 증거로서 만유가 있거늘. 경전이 네 앞에 놓여 있고 또한 만물이 하나님이 계심을 나타내나니, 참으로 지구와 그 이외의 모든 것과 또한 그것의 움직임과 또한 규칙적인 형태로 움직이는 모든 행성도 지구하신 창조자가 계심을 증거하느니라. 우리가 현명하시고, 헌신적이신 하나님 아버지의 작품이라는 사실을 인정한다면, 오, 그러하다면 영적인 발전과 배움을 우리 자신의 뜻과 기쁨보다는 그분의 뜻과 기뻐하시는 대로 인도하시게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그분은 살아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의 독생자이시며 인류의 구속주의이십니다. 그리스도의 무한한 속죄가 있었기 때문에. 그분은 이 후일에 우리를 인도하실 지혜와 성견 지명을 가지고 계십니다. 조셉 스미스는 그분의 선지자이며 이 지상에 주님의 왕국을 온전히 회복하도록 택함을 받았습니다. 토마스 에스몬스 회장님은 주님의 살아계신 선지자이시며 오늘날 주님의 대변자이십니다. 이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엄숙히 간증드립니다. 아멘.